개화회장은 인등향도 묵상호. 그 뜻은 뭐냐면 항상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해인사님도 해인, 해인사님도 마찬가지. 전에 나 출발 때 가까이 모친이 계셨을 때 나를 하지 않으면 만나지 출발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출발을 했다. 아니고 대불정책으로 불교를 비방하는데 힘이 됐었다. 잘하지 않는다. 그러면 부모를 버렸다. 사실은 우리가 그 중국에도 이제 한 마리 동서사방 그런 가이사리에서 한 마리만 있는 거 봤죠. 자가 아니고 토끼 스님, 인도 스님들이라는데 가짜인지 진짜인지 이런 그것도 우리가 이번에 그 우리가 백 퍼센트 내가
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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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러. 아이고 여기 이만.
예. 기사. 내가 이게 차별 지을까 봐서 똑같이 똑같이 하고 차별할까 봐서 똑같이 똑같이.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반지 씨가 삼 대 가이드 중에 한 사람인데, 여기 반지 씨가 삼 대 가이드 중에 한 사람인데 도선사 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 대 가이드 중에 한 사람이 반지이고 삼 대 요리, 요, 조리, 요리사 가운데 한 사람이 우리 더블유씨인데 이 두 사람은 먼 곡에 두 나름대로 팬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답니다.
잘난 체하기는 좀.
이게 이걸 한 번 했잖아요. 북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
그 도량이 너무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이쯤 돼서 언제 한번 다시 오면 이보다 더 좋아지겠지. 그리고 이 땅에 또다시 부처님이 화현으로 나타나는 것 못지않게 복불되겠지. 에, 이런 기대를 하면서 이제 또 새벽 이른 새벽에 또 마지막 성지를 우리가 참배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 이게 본 사람 어서. 아이고 누가 몰라.
이건 무슨 전인가?
명절 축제 때 축하드립니다. 정치인들이나.
근데 대로 해주라고 뭐 부처님이 뭐 새벽.
नीचे पैसा कौड़ी कुछ।
아유, 구매할 게 없네.
सबका मंगल, सबका मंगल।
일심성예 진시방 삼세일체존법 일심 사행신망야바라밀다지포견온제 삼 팔원제자 달내민 늑수직 요력하거무시 알도 구경원성 무상강나무 마하반야 바라밀나무 서가 요것은 우리가 저 밑에서 올라올 때 본 것처럼 이 동산 전체가 이제 스투파입니다. 부처님의 탑이에요. 탑. 탑처럼 모셔져 있는 스투파인데 이제 개발이 안 되니까 벽돌로 보이지 않고 이렇게 나무도 나고 풀도 난 곳이지만, 우리가 이제 대승경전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부처님께서 우리가 어저께 천불화연터 석 달을 부처님께서 마야부인을 친견하고 그곳에서 이제 부처님께서 법문을 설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천상 계살에서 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부처님의 일가족이나 부처님을 본 조금이든지 그만큼이든지 내 아들이라는 생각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세속에 있었던 피 그런 정치 뭐 어떤 구석이 있으면, 어, 그런 구석이 있으면 성불이 안 된다. 스님네가 그러기 때문에 속가를 한번 버리게 되면 속가에 돌아가지도 않고 제사도 참석 안 하고 초상집에도 참석 안 하고 어머니라고 부르지도 않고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않고, 아, 이제 이곳이 그런, 그런 곳이었는데 이곳에서 말하면 부처님께 이제 부처님께서 그 천불 사리께서 어머니를 만나셔서 석 달 동안 어머니를 대비하시고 말하면 내려오실 때는 이곳으로, 이것을 유네스코에서나 불교단체에서 복원하려고 하니까, 이것이 불교 사원이니까 이걸 복원하자고 하니까 힌두교인들이 끝까지 반대해가지고 지금 현재 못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이. 예. 이곳이 끝까지 반대해서 저 지금 저 사원 이거 하나, 우리가 힌두교 사원이 얼마나 큰 게 많아요. 그런데 이 동네 사람들이 세운 돌 몇 개 갖다가 세우는 이 사원 때문에 이 이천육백 년 전에 부처님의 이, 이 화연터를 복원하지 못하고 있다. 아, 이것도 상당히 우리가 보면 아쉽고, 대승경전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부처님께서 천상의 도솔천에서 마야부인과 마야부인에게 법문을 하시고 여기를 내려오셔요. 내려오셔서 이제 부처님께서 그런 이제 육신통으로 세상을 내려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부처님이 석 달 동안 안 계시기 때문에 부처님을 너무 그리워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워한 스님들도 있었고 스님들도 있었, 신도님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표현되는 분은 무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거의 뭐 다 나, 나 목소리에 집착, 나의 모양에 집착하거나 목소리에 집착하게 되면 여래를 진짜 보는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살아있는 모습으로 성에 살아계신 똑같이 살아있는 그리움이지, 우리로 말하면 염불이지. 염불이 깊어지면 그리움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그리움 사무침이 정진이 되는 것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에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내려오시니까 여기에 내려올 것으로 이제 미리 감지를 하신 제자들이 여기에 부처님이 내려오신다는 것을 아시고 이제 제자들도 마동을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천상에서 내려오게 되니까 육신통으로 이제 종이 만들어지게 된 기원은 뭐냐면, 부처님 사리를 보시면 그래서 우리나라에 도충이 된 것이고, 아무튼 그런 고동기 형태를 타서 이 종소리를 들으면 이 종소리가 부처님의 음성이라는 거예요. 어? 부처님의 음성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제 어쩔 때는 스물여덟 번 치고 아침에는 무신각부터 서른두 번 치잖아요. 열두 시 자정. 삼천 대천 세계인데 스물여덟 번 치는 이유는 뭐냐면 지옥아귀 축생수라 인간 천상 요 여섯 개는 윤회가 있적인 자리를 우리가 보고 내려와서 보고 이제 나도 이곳을 참 마지못해. 그러니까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성불할 생각이 없더라도 해야 돼.
안 하고 싶은데.
내가 다른 건 다 좋은데 말만. 또 힘이 있다면 너무 잘생겨. 얘가 또 너무
어, 열 명 더 되네.
야, 여기 이제 상으로 모이고.
저 뒤로 간 거 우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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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미토포 아미토포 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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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පුරස ධම්ම සත්තා දේව මනුස්සානන්ති වත පරයන්තං සරණං ගච්ඡාමි.
저 뒤에
බුද්ධං සරණං ගච්ඡාමි, ධම්මං සරණං ගච්ඡාමි, සංඝං සරණං ගච්ඡාමි. නමෝ තස්ස භගවතෝ අරහතෝ සම්මා සම්බුද්ධෝ විද්‍යාචරණ සම්පන්නෝ. නමෝ තස්ස භගවතෝ අරහතෝ සම්මා සම් සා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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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සාදු
हेलो
සාදු සාදු නමෝ තස්ස භගවතෝ අරහතෝ
का बताई? हाँ।
रक्षा करे सब के अनभक्त सदा तुम्हारा मंगल हो। भवत सब मंगलम रक्षन्ति सब देवता सब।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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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이, 아쇼카 대왕이 전생에 부처님께서 생전에 계셨을 때 제자들과 어디 부처님 지나가려고 하니까 어, 이곳은 내 성터인데 내 허락 없이 이곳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난존자가 하는 말이 이분은 다른 분이 아닌 석가모니 부처님이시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꼬마죠. 그러니까 아마 한, 한, 한 네다섯 살 먹은 꼬마, 대살 먹은 꼬마가 어, 그러시냐고 꼽장난 하던 그릇 있지 않습니까? 우리 요새는 이제 한국에는 그게 만들어서 이렇게 문방구점 같은 데서 팔대요. 옛날에는 사금파리 같은 거, 이 기와장 같은 걸로 이제 너는 엄마의 나는 그 그릇에다가 이렇게 밥을 해서 올리시고 나물 반찬도 해서 올리시고 물 떠다 국도 해서 드리고 차도 한잔 해드리고 그렇게 예, 부처님에게 딱 공양을 해서 드려요. 그렇게 공양을 해서 드리니까 부처님께서 이제 그 딱 그 부처님 앞에 차려놓으니까 비록 진수성찬은 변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께서 공양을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이렇게 이제 그 꼬마에게 머리를 이렇게 딱 안, 안으면서 수기를 내려요. 어, 그 꼬마 어린애 손자 손자랑 잘 커봐. 너가 앞으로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이 나라에 전륜성을 해. 이렇게 이제 딱 증명수기를 내렸다는 게 일이 없어요. 내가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면서 이게 될 건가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믿음을
시공공주 시세수상행식역부여시사리자시대법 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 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아니비설신의 무세성양미초법무한계내지무의식계무무명역무무명진내지무노사영무노가의 고부유공포관리전조문강구경열반삼세대불 일반야바라밀다골불간욕타라 삼맥삼보리고지반야바라밀다시대 신주시대 명주시
신모상주 신모등등주능제일 최고진실부로 고솔반야 바라밀다주즉설주 아제아.